네, 제가 저번 금요 설교 때 캄보디아 갔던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하고 캄보디아를 갔었고 그때 너무 이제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2018년도였는데 그때 너무 좋았어서 2019년도에도 가자고 교회에서 계획이 돼가지고 2019년도에도 그 선교를 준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기도회도 하고 선교 강의도 듣고 애들 성경학교 해줄 것도 준비하고 선물도 막 싸고 막 박싱하고 엄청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 동안 열심히 준비하다가 이제 전날이 돼가지고 전날에 뜨겁게 아이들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선교 가서 이렇게 되게 해주시고 막 이러면서 막 열심히 기도하고 이제 아이들 이제 숙소에 재우고 이제 저도 이제 제 숙소에 가서 누웠습니다. 아, 내일부터 펼쳐질 선교를 생각하니까 벌써 가슴이 또 두근거리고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딱 이 렘수면의 단계로 들어가기 직전에 문자가 딱 왔습니다. 띵 하면서 딱 온 거예요. 뭐지? 하고 봤는데 놀라시면 안 됩니다. Ticket cancelled 라고 딱 온 거예요. 당신의 티켓이 취소됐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저희 학생 중에 한 명이 저한테 장난 문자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좀 괴롭히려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보니까 좀 쎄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지 하고 이제 저희가 여행사를 껴서 갔었는데 여행사 직원분한테 전화하고 같이 준비했던 전도사님한테 전화해서 새벽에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새벽 3시에 다시 이제 교역자 사무실에 모여서 이거 어떡하냐 이러면서 막 하다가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결국 선교. <laughs> 네, 되게 <laughs> 되게 밝게 얘기해 주셔서 당황스러운데요. 네. <laughs> 네, 그때 당시 저는 굉장히 슬펐습니다. 네. 결국 선교를 못 갔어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지난 몇 달 동안 그렇게 준비하고 토요일마다 모여서 고등학생 애들도 학원 빼고 모여서 막 준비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희가 조금 이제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가는 비행기를 탔었는데 저희가 경유지가 어디였냐면 홍콩이었어요. 홍콩. 근데 2019년 6월 당시부터 뭐가 시작됐냐면 홍콩의 민주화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까지 이게 이어졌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시위가 막 어디 막 공항이 마비될 정도로 심각한 건 아니었는데 하필이면 저희가 가는 그 날에 그게 엄청나게 크게 일어났나 봐요. 그래서 홍콩 정부에서 홍콩으로 그날 들어오는 비행기들 모두 다 취소시켜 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홍콩을 못 가고 캄보디아도 못 가고 두 군데를 다 못 가게 되는 그런 일을 겪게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리고 이제 그날 또 새벽 기도회에 또 이제 자녀들 보내신다고 새벽 기도에 다 나오신 거예요. 그 선교팀 원하시는 그 <laughs> 자녀분들 부모님들이 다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 일일이 뵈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홍콩의 민주화 시위가 일어나서 이러면서 계속 말씀드리면서 그렇게 이제 선교를 마무리하고 이제 차후에 어떻게 했냐면 이제 저희가 싼 물건들은 이제 화물 이제 배에 실어서 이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도 오션월드라도 <laughs> 보내자 해가지고 교회에서 이제 오션월드를 보냈습니다. 근데 오션월드를 간대로 전 여전히 신나지 않는 거예요. 하, 진짜 몇 달 동안이나 준비했는데 이게 뭐냐 이러면서 막 제 속으로, 물론 아이들한테 티는 안 냈지만 속으로 그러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오션월드에 갔을 때 한 아이를 통해서 저를 되게 위로해 주셨어요. 선교팀원 학생 중에 정말 맑고 순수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우리 중1 여자애였는데 하은이라고 아직도 기억이 나요. 오션월드에 그 작은 풀장이 있는데 거기서 혼자 이제 물장구 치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서 하은이한테 말을 걸었습니다. 하은아, 너 왜 혼자 이러고 있어? 이렇게 말 걸면서 이제 그런 걸 물어봤어요. 하은아, 너는 선교 못 가게 됐는데 좀 마음이 좀 힘들지 않아? 어렵지 않아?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이 아이의 답변이 저의 마음을 많이 위로해 줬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전도사님, 저는 아쉽긴 한데 되게 좋아요. 왜 좋아? 하나님이 저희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셨어요. 무슨 기도 제목? 하나님께서 저희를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켜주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기도회 할 때 제가 기도 인도했던 게 딱 스쳐 지나가면서, 아, 나는 기도를 그렇게 했으면서 사실상은 내 안에 있는 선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욕망이 더 컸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선교가 무조건 성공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랑 뜻은 저한테 별로 궁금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 선교가 어떻게든 잘 다녀오면 끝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 강박과 소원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강박은 이것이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치 큰일 날 것처럼 해서 이것만 바라보게 되는 것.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도 없는 게 강박이고, 소원은 뭐냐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되 결과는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신앙의 여유가 있는 것. 이것이 소원입니다. 저는 강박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그 선교를 준비하면서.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그 아이를 통하여서 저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고 다음을 또 준비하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삶을 살면서 어떤 강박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아마 우리를 올가매는 강박들이 하나씩은 다 있을 것 같습니다. 난 무조건 성공해야 돼. 우리의 가정은 무조건 이래야 돼. 내 신앙생활은 무조건 이래야 돼. 내 남편이랑 아내는 이래야 돼. 내 자녀는 이래야 돼. 등등 우리를 향한 수많은 강박이 우리를 옥죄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제 신자로서 하나님께 모두 맡겨드린다고 얘기하고 기도는 하지만 막상 내 삶에 가보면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의 뜻은 궁금하지 않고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만 집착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거하는 것을 포기하는 경우도 가끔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우리와 같이 이 삶의 강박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슬퍼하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인물은 선지자 하박국입니다. 하박국은 남유다 말기의 선지자였습니다. 나라가 황폐해지고 율법이 해이해진 가운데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께 탄원을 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어떻게 율법이 이렇게 해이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렇게 야만적인 족속이 우리의 이 이스라엘 족속을 괴롭힐 수 있습니까? 하면서 따져 묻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봤을 때 하박국의 이런 태도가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라가 눈앞에서 망가져가고 하나님의 뜻이 몰살당한 것 같은 그 시대를 살아가는 하박국에는 이 인간의 시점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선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생각하는 당연한 결과와 생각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제대로 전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박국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처럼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정의, 결과 이런 것들이 자신의 강박이 되어 하나님의 뜻 말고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탄원해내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역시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우리와 다르지 않게 삶의 강박을 갖고 살아가고 있던 하박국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셨어요. 그리고 그의 강박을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바꿔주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올가매는 강박에서 벗어나 나의 인생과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신뢰를 가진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이제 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3장 16절부터 읽었는데 1장부터 3장 15절의 내용을 간단하게 좀 정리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많은 문제들이 제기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먼저 제기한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이 땅 가운데 세워지지 않았다, 제대로 서지 않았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율법의 정신이 세워지지 않고 무너져 내려간 국가의 모습을 보던 그의 마음은 무너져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하나님은 오히려 이해되지 않는 답변을 주세요. 아, 그래? 그럼 내가 이제 말씀 회복시켜 줄게. 이게 아니라 조금 다르게 접근하게 만드십니다. 그래? 너희 말씀 그렇게 무너졌어? 그러면 내가 저 바벨론을 사용해서 너희들을 멸망하고 심판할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하박국은 또 여기서 이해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합니다. 아니 하나님, 하필이면 왜 저 바벨론입니까? 저 악을 저지르고 저 죄 많은 바벨론이 왜 하필이면 우리를 심판해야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2장 1절에 그것을 탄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박국의 상식과 하박국의 생각의 결과로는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바벨론은 하나님 앞에 그냥 심판의 도구일 뿐이었어요. 근데 하박국은 그냥 그 이방 족속이 우리를 심판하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당시에 바벨론도 엄청난 죄악을 많이 저지르고 있었던 족속이었습니다. 터무니없는 이자로 가난한 사람들을 괴롭혔던 부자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성읍을 짓기 위해 강제 노역을 실시했고, 그리고 우상숭배는 말할 것도 없었고, 당시에 정치 지도자들이 술에 쩔어서 제대로 정치를 하지 못했던 일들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내용들을 담아서 2장 5절 이하의 그 내용을 담아서 나는 바벨론을 심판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십니다. 근데 이 2장 5절 이하의 말씀을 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에게 2장 3절과 4절을 통하여서 엄청난 약속을 해주십니다. 우리 3절 말씀, 2장 3절 말씀 새 번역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지금 하박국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붙여준 것이 4절 말씀인데요. 우리 4절 말씀도 새 번역 말씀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를 보아라. 그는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노란색 글자에 보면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때와 믿음을 얘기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너가 생각하는 그 강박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의롭게 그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것을 선포해주고 있고요. 하박국은 여기서 그 마음을 아멘했는지 바로 3장에 넘어가면서 자신의 고백을 담아 3장에 하나님께 정말 올바른 그런 기도와 그리고 정말 멋있는 그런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그 1절 말씀 보면서 그 말씀을 한번 보기 원하는데요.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시기오놋은 뭐냐면 새로운 분위기로 이제 들어가는 음악적 기법입니다. 이제 그전에는 조금 암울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서 새롭게 전환하는 그런 분위기라는 거고요. 긴박하고 그리고 웅장해지는 음악 기법을 얘기합니다. 이제 하박국은 그 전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자기의 생각 안에 갇혀서 강박증에 갇혀서 불평하고 불만하던 사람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3장의 시작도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박국은 새로운 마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부흥을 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을 2절 말씀에 볼 수 있는데요. 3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이제 하박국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점점 자신의 삶 그리고 자신의 나라의 정세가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돼야 한다는 강박에서 지금 벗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점점 신뢰를 쌓아가는 그런 모습을 이 하박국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정말 잘 표현한 게 저는 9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3장 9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지금 이 구절에서는 하나님을 궁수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들로 땅을 쪼갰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 쪼갰다라는 표현을 보시면 우리 홍해 사건 여러분 다 아시죠? 홍해가 바다 갈라질 때 이 쪼갰다라는 이 똑같은 동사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것 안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다. 우리의 삶에서 내 삶의 지혜와 내 삶의 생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제한적인 것을 이 노래를 통해서 지금 하박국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하박국이 이런 심리적 상태의 변화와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노래하게 됐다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게 됐다는 것을 안 상태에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인데요. 한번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소리를 듣고 나의 창자가 뒤틀린다. 나의 다리가 후들거린다. 그러나 나는 우리를 침략한 백성이 재난당할 날을 참고 기다리겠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초반부에 보시면 나의 창자가 뒤틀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날 이 시대의 사람들은요, 마음이 어디 있다고 생각했냐면 이 장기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근데 창자는 뭐냐면 이 장기, 마음 중에서도 가장 깊은 심연을 의미했습니다. 지금 자신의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뒤틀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괴롭다는 거죠. 그리고 나의 입술이 떨리고 뼈가 속에서부터 썩어 들어가고 다리가 후들거리는 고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박국의 솔직한 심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나라가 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서지 못하는 것 가운데 슬픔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슬픔을 얘기하지 않고 바뀐 모습이 바로 이 그러나 나는부터인데, 그러나 나는 우리를 침략한 백성이 재난당할 날을 참고 기다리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하나님 왜 이러세요? 에서 지금 바뀐 거예요. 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참고 기다리겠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참고 기다리겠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하박국의 모습에서 발견해야 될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강박에서 신뢰로 바뀌어가는 이 하박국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여전히 이 현실이 너무 괴롭고 힘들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는 여유를 남겨둔 것입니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뼈가 속에서부터 썩어 들어가고 입술이 떨리는 이런 현실 속에서도 그는 참고 기다리겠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17절에 우리가 아는 유명한 구절들이 나옵니다. 우리 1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좀 비슷한 뉘앙스로 반복되는 단어가 못하며 없어도 없어도, 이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단어는 하박국 1장 초반에만 보면 되게 부정적으로 쓰였어요. 왜 안 합니까? 이렇게 쓰였는데 이제 이 3장 17절로 넘어오면 이것이 되게 긍정적인 표현으로 쓰는 거예요. 이거 없어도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이 열매들은 그냥 나무의 열매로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되고 당시의 삶에서 반드시 필요했던 이 고대 근동 지방에서 굉장히 필요했던 열매들이었습니다. 이것을 얻지 않으면 사실 생활이 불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목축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이것이 상징하는 게 뭐냐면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당연한 결과들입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당연히 무화과 나무가 나야 되고 포도나무에는 당연히 포도나무가 나야 되고 외양간에는 당연히 우리의 생각에는 소와 양이 가득 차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그보다 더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어도 없어도 못해도 하나님은 나를 이끌어 가신다. 이것이 다 없어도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시다 라는 것이 바로 이 하박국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당연한 결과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나의 삶엔 이 정도는 있어야 되고 저 정도는 돼야 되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하박국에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18절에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 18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제 하박국의 즐거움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삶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괜찮은 상태가 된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것에 강박을 이제 더 이상 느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면 그걸로 족한 것입니다. 그것이 이 하박국의 기쁨이 된 것입니다. 더 이상 내 삶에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일어나야 한다는 강박에서 지금 하박국은 벗어난 것입니다. 이제 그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리고 온 세상을 통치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하박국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9절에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사슴의 발과 같이 되게 하셨다는 것은 하박국의 마음이 여전히 불안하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마음이 톡톡 튈 정도로 지금 마음이 가볍다는 거예요. 그전에 비해서. 왜냐하면 강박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신뢰의 영역으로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현실은 변한 것은 없지만 여전히 힘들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위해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하박국은 더 이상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슴과 같이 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신뢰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분의 계획을 신뢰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당장 내 눈앞에 내가 원하는 결과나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해서 낙망하지 말고 언젠가 악을 심판하고 정의를 세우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그 마음 담아서 두 가지 적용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강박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보여주시면 결과에 대한 강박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까 17절 말씀에 봤듯이 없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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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못해도 라는 말씀을 우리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꽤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대로 받지 못하고 자신의 고집을 계속해서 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면서 기도를 할 때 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 기도가 마치 잘못된 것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좋은 대학에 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좋은 대학에 못 간 걸 가지고 내 인생이 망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주식을 했는데 주식이 계속해서 떨어지면 내 인생이 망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관계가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해서 내 관계가 무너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 조금 못 가고 어디 조금 못 본다고 해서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끝까지 이끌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에 대한 강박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강박의 영역에서 소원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정말 이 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엄청난 간절함과 함께 이 일을 하지만 결과와 그리고 모든 좋은 것은 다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에 보시면요, 바뀌지 않는 현실 가운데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기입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뀌지 않는 현실 가운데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우리가 하박국서를 보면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박국의 현실은 바뀐 게 없다는 거예요. 하박국이 이 노래를 할 때 하박국의 현실은 바뀐 게 없었어요. 여전히 나라는 망하고 있었고 율법은 해이해지고 있었고 바벨론은 더 강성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당신의 방법대로 해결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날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때와 장소와 방법과 모든 것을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장 16절에서 19절의 찬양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냥 나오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각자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진로의 문제를 갖고 계신 분도 있고 경제적인 문제를 갖고 계신 분도 있고 가정의 문제나 자녀의 문제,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엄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문제 가운데 이 문제를 우리가 강박으로 바라봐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이렇게 해결하면 이렇게 돼야 돼. 내가 이것을 내 생각대로 내 지혜대로 하면 이렇게 해결해야 돼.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 뜻을 잠잠히 구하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물으며 강박에서 벗어나 소원의 영역으로 들어가 어떤 결과가 오더라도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는 그 신뢰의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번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우리 수련회에서 우리 중고등부 한 학생이 간증했던 내용이 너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에 학생한테 전화를 했어요. 누구야? 이거 설교 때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괜찮겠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너무 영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우리 이 학생에게 감사한 마음 가지고 제가 한번 이 학생의 간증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는 아니고요. 자, 일부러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련회를 가기 전 저는 엄청나게 불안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서 반드시 성공하고 싶었기에 공부를 열심히 안 하면 인생이 망해버릴 것 같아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히려 그 공부가 저를 더 무서운 공허함으로 밀고 들어갔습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삶이 더 공허하고 번아웃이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살든 불행했으며 마음은 언제나 공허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여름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 제 삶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삶을 책임지시고 이끄시니 두려워할 게 없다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제 안에 있는 공허함을 채워주시고 성적에 대한 강박을 없애주셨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고 비로소 마음속에 있던 큰 짐이 사라진 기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제 삶의 주인 되신 것으로 인해 더 이상 불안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크나큰 은혜를 제가 받은 것입니다. 수련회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서 수련회에서 받은 은혜를 엄마에게 내내 이야기할 정도로 가슴이 벅찼습니다. 많은 청소년들이 저와 같이 세상적인 성공과 돈에 대한 갈망으로 헤매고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청소년들이 살아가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찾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학생이 말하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요? 이 땅에서 우리 열심히 살아야 되죠. 하나님께 소명받은 사람들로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열심히 살아갈 때 우리의 강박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신뢰함으로, 강박이 아닌 신뢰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가득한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